자, 곡물빵을 약간 길쭉하게 잘라서 올리브오일을 약간 발라주세요. 자, 올리브오일 바르는 이유는 색상도 잘 나지만 약간 그 고소한 맛을 좀 첨가하기 위해서 만들어줍니다. 그럼 저 불을 이용해서 한번 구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름을 두르지 않은 상태에서 기름을 바르는, 발라, 바른 곡물빵을 이제 올려주시면 됩니다. 갈색나게. 따뜻할 때 이제 마늘을 문질러 주셔야 됩니다. 따뜻할 때. 왜냐 그러면 마늘 매운맛이 날아가고 마늘 향이 이제 향만 남습니다. 여기서 이제 여러 번 문질러주시면 이제, 어, 냄새를 맡아보면 아주 향긋한 마늘 냄새 나는 거예요. 이게 진짜 건강식 마늘 빵이라고 하시면 됩니다. 이거는 이제 벨 페퍼라기도 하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씨앗을 같이 갈아서 우리가 이제 충분한 영양을 섭취하기 위해서 같이 사용해서 갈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 기계가 상당히 좋은 게 뭐냐면, 어, 이렇게 파다도 쓸 수 있도록 같이 나오니까 한꺼번에 두 가지, 어, 아이디어를 창수, 어, 창출해낼 수 있는 좋은 기회이기도 하더라고요. 어, 섭을 표현할 것인데, 어, 이용해서 이제 섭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식재료는 다 같은 모양으로 잘라주시면 됩니다. 벽 쪽에 붙지 않고 조심해서 넣어주셔야 돼요. 조심스럽게.
오늘 경단은요, 슈레 찌꺼기를 이용해서 만들어 볼 거예요. 이렇게 수분이 빠져나온 상태에서 요 감자에 요 슈레를 갖고 만들면은 경단 자체가 쫄깃쫄깃하고 요걸 갖고 또 전을 부쳐서 그렇게 활용하실 수 있거든요. 물하고 같이 갈아 주셔야지 휴롬 자체는 여기서 유실되는 부분도 없고요. 항상 물은 얼마든지 상관없고요. 보통 오백에 한 한 컵 정도면은 되거든요. 요 찌꺼기 슈레를 이용하고 요게 가라앉은 침전물을 여기다 섞어서 만들어주는 거예요. 감자 퓨레를 넣어주시고요. 그래서 이렇게 동그랗게 모양을 빚으셔갖고 이렇게 모양을 빚어서 요 가운데다가 우리 경단외 속에 건포도라든가 이런 너트 종류 넣어서 만들잖아요. 이렇게 해서 오늘은 건포도 넣고 이렇게 빚어갖고 동그랗게 해서 이렇게 해서 쪄줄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반죽해서 완성된 경단을요, 여기다 넣어서 찜기에 넣어서 쪄주시는데 딱 십이 분만 쪄주시면 속까지 아주 잘 익어요.
아, 좋다. 여기서 씩 미소 한 번 더. 아, 좋다, 좋다.